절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3장 19절부터 21절 말씀, 신약성경 191페이지입니다. 우리가 같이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읽을 때에 성령님께서 조명해 주시길 바랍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회개하고 돌이켜 너희 죄 없이 함을 받으라. 이같이 하면 새롭게 되는 날이 주 앞으로부터 이를 것이요 또 주께서 너희를 위하여 예정하신 그리스도 곧 예수를 보내시리니 하나님이 전부터 거룩한 선지자들의 입을 통하여 말씀하신 바 만물을 회복하실 때까지는 하늘이 마땅히 그를 받아 두리라. 아멘. 오늘 찬송을 인도하시는 신수 집사님이나 또 대표기도를 인도하신 우리 권사님 기도에도 공통적으로 오늘 마지막 날을 허락해 주신 것에 대해서 감사하고 오히려 힘차게 찬송하고 이런 모습을 때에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샬롬교회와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충만하게 임하고 계심을 믿습니다. 오늘은 2023년도 12월 31일, 지금 11시 20 한 5분 정도 됐다 하고요. 그러면 12시간도 안 남았습니다. 그러면은 금년도 2023년도는 다 지나갑니다. 그야말로 세월이 유수와 같다람을 느낍니다. 한 해를 되돌아보면은 미련도 남고 아쉬움도 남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러면서도 동시에 새로운 해에는 더 좋은 일들이, 더 좋은 변화가, 더 좋은 상황들이 생기기를 소망을 하고 또 새로운 해가 되겠다는 다짐을 해봅니다. 얼마 전에 제가 오랫동안 목회를 하는 지인분을 만난 적이 있는데 목회를 잘하신 분입니다. 한 40여 년간 목회를 하시고 은퇴를 하셨는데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내가 다시 목회의 초년생이 된다면은 목회를 하고 싶은 게 있다. 새롭게 목회를 하고 싶은 게 있다라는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목회를 잘 했음에도 불구하고. 또 어떤 지인은 사회적으로 보면은 명성 있고 또 사회적으로도 덕망 있고 일을 잘했고 열심히 했는데도 은퇴를 하고 나서 그분도 그렇게 비슷하게 이야기하더라고요. 내가 다시 옛날로 돌아가면은, 젊은 시절로 돌아가면은 내가 새롭게 하고 싶은 일이 있다. 이렇게 이야기하더라고요. 아마 이런 이야기는 우리 모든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하는 말일 겁니다. 내가 조금만 더 젊어진다면. 아니, 옛날로 돌아가지 않고 예전에 어린 시절로 돌아가지 않더라도 10년만 더 젊어진다면 내가 새롭게 하고 싶은 일이 있을 텐데, 이런 말들을 종종 하게 되고 또 듣게 됩니다. 또 CBS TV에서는 이런 프로그램이 장수 프로그램이더라고요. 새롭게 하소서. 옛날에 이런 유명의 사회자들이 참 새롭게 하소서 하면서 오래도록 정말로 장수하는 프로그램인데요. 그것을 보면은 사람들이 모두가 새롭게 하소서, 새롭게 되고 싶은 욕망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새롭게 되고 싶고 새로운 일을 하고 싶고 새롭게 해달라는 심정은 우리가 부인할 수 없는 공통된 소망입니다. 그렇다면은 우리에게 생명과 영생을 주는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은 새롭게 되는 것을 어떻게 설명하고 어떻게 가르쳐주고 있을까요? 오늘 본문 사도행전 3장 19절을 보면은 새롭게 하는 날이 있다고 나옵니다. 새롭게 하는 날. 여기서 날은 타임, 시간, 어떤 시점, 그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시간에 또 카이로스, 하나님의 시간, 하나님이 새롭게 하는 시간, 그것도 있고, 그러면서 자연적으로 물리적인 시간 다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시간도 있고 계획한 시간도 있고 자연스러운 물리적인 시간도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중요한 것은 새롭게 되는 날이 있다는 것이고, 그것이 주 앞으로부터 come 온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새롭게 되는 날을 맞이하기 위한 비결을 매우 명확하게 확실하게 제시해 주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오늘 읽은 본문 3장 19절입니다. 다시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사도행전 3장 19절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회개하고 돌이켜 너희 죄 없이함을 받으라. 이같이 하면 새롭게 되는 날이 주 앞으로부터 이를 것이요. 아멘. 이 말씀을 보면은 새롭게 되는 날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 새롭게 되는 시간이나 새롭게 되는 순간이 있는데, 이 새롭게 되는 순간은 언제냐면은 이렇게 할 때, 이렇게 할 때, 이렇게 하는 것이 뭡니까? 즉 회개하고 돌이켜 죄 씻음을 받을 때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즉 새롭게 되는 날, 새롭게 되는 시간, 새롭게 변화되는 순간은 바로 회개로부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13장 5절과 3절과 5절에 보면 회개치 아니하면, 중략하고요, 망하리라 라고 회개의 필요성을 반복하며 강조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회개, 메타노에는 지난 날을 돌아보아 자신의 잘못을 깨닫고 뉘우치는 것은 물론이고 거기에 머무르지 않고 잘못된 삶의 태도, 잘못된 생각, 잘못된 언어 습관, 잘못된 행동, 그와 같은 것을 완전히 바꾸는 것까지 포함됩니다. 이런 의미에서 이들에게 시급히 요청되는 회개는 이웃이 당하는 불행을 보고 위로해 주고 함께 아파해 주지도 못할 망정 도리어 정죄하는 신앙의 태도를 버리는 것이고, 더 나아가 자기들도 하나님 앞에서 연약하다, 부족하다, 동일한 죄인임을 깨닫는 것이다 라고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관련된 말씀은 마태복음 7장 1절에서 5절, 로마서 3장에서 10절에서 12절인데 읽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회개치 아니하면은 망하리라 했는데, 여기서 망하리라는 것은 점진적인 망함의 성격이 있습니다. 이 땅에 사는 동안에 회개치 않으면 잘못된 습관 속에서 잘못된 생활을 하다가 결국 최후의 심판을 의미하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즉 회개하지 않으면 변하지 않는다는 것이고 고쳐지지 않는다는 것이고 그 결과 결국 심판을 받는 것임을 경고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본문 19절의 말씀대로 회개하고 돌이켜 죄 없이 함을 받아야 합니다. 주님께서 죄 없게 해줄게 라고 하는 것을 받으라는 겁니다. 내가 너를 의롭게 해줄게 라는 것을 믿으라는 것입니다. 비록 네 죄가 있을지라도 내 의를 너에게 전가해 줄게. 그리고 네 불의는 내가 전가 받을게. Exchange, 교환하자. 이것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이렇게 될 때에 죄 없임을 받는 것입니다. 뭐 우리가 잘나서 무슨 우리가 공로가 있어서 죄를 씻음 받는 게 아닙니다. 주님의 은혜입니다. 주님의 십자가 의를 믿으라는 겁니다. 그것을 믿지 못한 것을 회개하라는 겁니다. 그러면 믿으면은 내가 너 죄 없는 나의 자녀로 인쳐줄게, 보증해줄게, 이런 겁니다. 이 부분에 있어서 확실해야 될 것은 죄를 있어도 없는 것처럼 여겨줄게가 아닙니다. 죄 없게 해줄게입니다. 붉을지라도 흰 눈보다 더 깨끗하게 해준다는 말씀이 있는데, 그것은 실제로 우리를 붉은 것을 덮어주는 의미가 있지만 실제적으로 희게 만들어줬다는 겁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감성금에 올라올 때 모든 것이 주님의 은혜입니다. 모든 것이 주님의 은혜입니다. 이렇게 고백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여기서 죄 없이 여김을 받다는 것은 일시적으로 용서받는 것이 아니고 영원히 용서받고 다시는 정죄받지 않음을 의미합니다. 아, 조금 잘못했다고 너 이제 하나님의 자녀 아니야, 내 자녀 아니야, 이게 아닙니다. 조금 실수했어도 영원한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아, 막말로 여기 있는 우리 시훈이가 조금 잘못했어도 너 이제 내 딸 아니야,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시훈이가 조금 잘못해도 영원한 하나님의, 우리 김대선 집사님의 자녀입니다. 하나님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조금 잘못했다, 허물이 있다 그래가지고 용서해 줄게, 또 잘못하면 용서 안 해줄게, 이런 하나님이 아니라는 겁니다. 여기서 죄 없임을 받다는 것은 영원히 용서함을 받는다는 주님의 십자가의 사랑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본문에서 말씀하고 있는 새롭게 되는 날은, 새롭게 되는 해는, 새롭게 되는 어떤 모먼트, 순간은 보상이고 축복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은 그 축복이고 보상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믿으면은 축복해 줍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앞에서 회개하고 돌이켜 죄 없이 함, 즉 죄 씻음을 받으면 새롭게 되는 날이 주님 앞으로부터 보상으로 은혜로 주어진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새롭게 되는 날은 제가 종종 이것을 강조를 하고 얼마 전에도 설교 시간에 부분적으로 또 이야기한 적이 있는데, 복음은 자꾸만 대씻음, 그 다음에 되새김질 해야 됩니다. 여기서 새롭게 되는 날은 어떤 의미냐면요, 유쾌하게 되는 날, 상쾌하게 되는 날, 통쾌하게 되는 날, 강해지는 날, 해방되는 날, 쉼을 얻는 날, 자유를 얻는 날, 경감되는 날, 이런 의미를 포함되고 있습니다. 세상에서 요즘 연말이 되니까 유쾌, 상쾌, 통쾌한 시간 돼서 이런 시간, 뭐 이런 문구들이 많이 이렇게 인사말로 사용되고 그러잖아요. 좋은 인사입니다.
새해에 유쾌, 상쾌, 통쾌한 일들이 일어나게 바랍니다. 이 성경에서 오늘 본문에서 그 의미입니다. 이 본문에서 새롭게 되는 날은 원기를 회복하는 날, 힘이 없는 사람은 원기를 회복하는 날, 이런 게 포함되어 있는 겁니다. 간절히 바라기는 우리가 살다 보면 부족하고 연약하지요. 그러나 절대 낙망하거나 포기하거나 의기소침하지 마시고 정말로 우리에게는 새롭게 되는 날이 있다, 새롭게 되는 시간이 있다, 새롭게 되는 순간이 있다는 것을 주님께서 말씀하셨으므로 이것을 믿고 의지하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구원의 결정적인 때다. 구원의 순간의 결정적인 때라는 겁니다. 이 결정적인 순간을 놓치면 안 되는 것입니다. 베드로 사도는요, 회개하고 죄사함을 받는 자에게는 유쾌하게 되는 날이 주 앞으로부터 이를 것이라고 선포하고 설교했을 때에 3,000명, 5,000명이 회개하는 역사가 나타났습니다. 왜냐하면 자신이 실패했었거든요. 아이고, 큰 소리 빵빵 치다가 예수님 세 번이나 부인했거든요. 아이고, 저주 비슷하게 부인했거든요. 아이고, 그렇게 연약했던 자신이 새롭게 된 것을 체험한 겁니다. 기도해서 또 회개했더니 성령을 선물로 받으니까는 성령의 힘이 입어서 강한 힘이 생기고 능력이 생기고 자신감이 생기고 지혜가 생기고 사람들이 깜짝 놀랍니다. 저 무식했던 베드로 아니야? 그런데 어떻게 저런 말을 하지? 어떻게 저렇게 유식한 말을 하지? 유창하게 하지? 어부 아니야? 아, 당시에 어부는 좋은 직업입니다. 그냥 예를 든 겁니다. 그런데 그렇게 변화된 것입니다. 이것이 새롭게 됐다는 증거입니다. 베드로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새롭게 되는 날이, 유쾌하게 되는 날이 주님 앞으로 오는데 특히 너희에게 선물을 준다 하면서 성령을 선물로 받으리라 선포한 것입니다. 성령을 선물로 받으면요, 하나님과 화목한 교제를 하게 됩니다. 성령을 선물로 받으면요, 인간관계를 화목하게 갑니다. 그리고 성령 선물로 받으면은 거래처 관계, 모든 관계 지혜가 생깁니다. 거기서 분명히 좋은 일이 발생합니다. 왜냐하면 성령님은 화목하게 하는 영입니다. 그러다 보니까는 기쁘고 즐거운 삶을 얻는 것이 나타납니다. 그러다 보니까 유쾌, 상쾌, 통쾌하게 되고 또 잘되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는 자유케 되고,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해요? 스트레스도 경감되고 이와 같은 것이 나타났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성령님의 도움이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스가랴 3장 4절, 6절, 7절에서 이는 만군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이는 힘으로 되지 아니하며 능력으로 되지 아니하고 오직 만군의 영으로 되느니라. 오직 만군의 영으로 되느니라. 이 부분 오늘 저녁에 설교 부분인데요. 미리 땡겼었습니다. 분명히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이 영이 함께 하시면 됩니다. 안 되는 것이 됩니다. 변화됩니다. 그 순간이 있다니까요. 그 결정적인 순간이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시기를 은혜의 때, 은혜의 시간, 은혜의 순간까지 주님이 말씀하신 것입니다. 말씀을 듣는 이 순간에도 홀연히 변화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성령의 역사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새롭게 되고 싶은 소망이 간절하다면요, 회개하여 성령을 선물로 받아야 합니다. 간절히 기원하기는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을 믿고 의지함으로 회개하고 돌이켜 죄사함을 받아 새롭게 되는 성령의 선물, 성령의 충만함을 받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고, 오늘 본문에 보니까요, 새롭게 되는 성령의 은혜를 받는 분들은 하나님이 만물을 회복할 때 참여하는 특권을 받습니다. 할렐루야. 이거 놀라운 특권입니다. 여러분, 새롭게 된 사람들은 만물이 회복될 때가 있습니다. 오늘 주님 말씀하셨습니다. 3장 21절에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영원 전부터 거룩한 선지자들의 입을 통하여 말씀하신 바, 이미 말씀해 오셨습니다. 만물을 회복하실 때까지는 하늘이 마땅히 그를 받아들이라. 아멘. 이 말씀은 뭡니까? 하나님께서 만물을 회복하실 때가 있다고 선포한 것입니다. 만물을 회복할 때 있다. 우리 회복하게 됩니다. 회복해야 됩니다. 회복을 넘어 전진과 부흥과 전진을 해야 됩니다. 더 좋게 가면 갈수록 더 좋게 회복이 돼야 됩니다. 여기서 만물이 회복할 때 주님께서 어떤 자들이 참여할 수 있냐면 새롭게 된 사람들이 만물이 회복한 데 들어가는 것을 같이 오늘 말씀의 묶음으로, 번들링으로, 묶음으로 선포한 내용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것을 언제부터 말씀하셨습니까? 선지자들, 많은 선지자들부터 이야기했는데 창세기 3장 15절부터 이야기했습니다. 창세기 3장 15절에 보니까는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하시고. 아멘. 여기서 여자의 후손은 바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말씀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뱀, 사탄, 옛 용을 어떻게 해요? 뱀의 머리를 짓밟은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말씀에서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했다는 것은 뭐냐면요, 너는 예수님을 십자가 못 박는 일에 내어준 것 같지만은 그것이 너에게 다시 돌아와서 네 머리를 짓밟은 거야. 이 의미입니다. 무슨 말씀이냐면 우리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우리 대신 죄를 지시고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또 승천하시고 재림하실 것을 이야기한 것입니다. 그렇게 될 때에 그날이 되면은 모든 만물이 완전하게 회복된다는 것을 이미 창세기 3장 15절에 최초의 복음으로, 원시 복음으로 선포했던 것이고 그 복음이 오늘날 이 순간까지 선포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을 믿는 자들이 만물이 회복될 때에 만물이 회복되는 영광스러운 나라에 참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만물이 회복할 때 회복의 의미는요, 구체적으로 간략하게 이야기하면 첫째, 땅에서 모든 죄와 불의를 제거한다. 둘째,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모든 것이 다 그리스도 안에서 통일되어 그 지으신 본래의 목적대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순종하고 찬송하고 감사하는 상태에 이르게 하겠다. 셋째, 하나님의 의와 희락과 화평이 거하고 하나님의 의가 거하니 새 하늘과 새 땅이 완성된 복스러운 상태로 만들어주겠다. 바로 그 나라에 너희가 참여하겠다라는 의미로 회복의 의미를 이야기한 것입니다. 정리하면은 개인적으로도 구원받고 회복되고, 또 하나님께서는요, 사람만 회복하는 게 아니고요, 죄로 인해서 이 지구상의 만물이 망가졌습니다. 지구온난화, 죄의 결과로 망가진 현상입니다. 산의 나무, 들의 백, 하늘, 별 다 망가질 때가 옵니다. 결정적으로 하늘의 별도 다 떨어질 때가 옵니다. 그리고 하늘의 해가 빛을 내지 않을 때가 옵니다. 그리고 하늘의 달도 빛을 내지 않을 때가 옵니다. 이것은 마태복음 24장에도 나오고 누가복음에도 나오고 하나님 말씀에서 정확하게 표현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때 주님께서 구름 타고 오시는데요, 그때 모든 만물이 완전히 회복됩니다. 그러면서 이 땅에 사는 동안에 성령 받은 사람들 변화됩니다. 그리고 성령 충만함을 힘입은 사람들이 더 좋게 변화되고요. 그리고 그와 같은 사람들이 정치, 경제, 사회, 문화를 변화시키는 주역이 되어야 됩니다. 간절히 바라기는 우리나라도 어렵습니다. 그러나 변화돼야 됩니다. 좋게 변해야 됩니다. 성령의 계절이 와야 됩니다. 그리스도의 계절이 와야 됩니다. 왜냐하면 살리는 것은 하나님이고 하나님께서 천지 만물을 창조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스도의 재림이 이루어질 때에 만유, 만물, 모든 것이 회복이 됩니다. 그곳에 바로 저와 여러분들이 참여하게 돼서 생명을 누리고 영생을 누리고 더 풍성한 삶, 영원한 풍성한 삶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해 봅니다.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가면서 또 새해를 마감하면서 더 좋게, 더 바람직하게, 더 호의적으로, 더 강력하게, 더 우호적으로, 더 유익하게 변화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만물이 회복될 때에 우리 같이 참여해서 영광을 누리기를 소망하며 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하나님 말씀하신 대로 예수님 십자가 위에서 날 위해 죽으신 그 보혈의 능력을 믿고 의지하고 믿음으로 회개하고 돌이켜 죄사함을 받아 새롭게 되어 우리를 도우시는 성령님의 충만함을 선물로 받고 또 성령님의 인도하신 가운데에 새해를 맞이하여서 새해에 더 좋은 일들을 경험하고 또 더 좋은 일들을 창조해 나가는 주인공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